네, 반갑습니다. 시심 아침 묵상설교 3월 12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46절부터 시작이 되죠. 46절을 볼까요? 자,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이르십니다. 자, 여리고에 이제 들어가신 거죠. 자, 그리고 이후에 말씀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들렸다가 이제 나가신 건데, 자, 왜 여리고에 들리신 걸까? 자, 어제 살펴본 것처럼, 이 여리고는 예루살렘 초입에 있습니다. 그런데 해발 고도가 굉장히 낮아가지고 수면보다 더 아래에 있습니다. 자, 굉장히 이제 낮은 곳에 있는 거죠. 다른. 아멘. 네, 오늘 본문 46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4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리십니다. 자, 예루살렘 입성 전에 여리고에 들리시는데 어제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여리고, 제리코는 예루살렘 초입에 있는데 해발 고도가 이제 수면보다 더 낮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루살렘 초입입니다. 여기 예수님이 지금 들리세요. 자, 그런데 이 여리고는 어디냐면, 자, 돌아오는 17일 주일 설교 때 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자, 앞서 보면 여리고는 예루살렘 직전 도시인데, 자, 해발 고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가 굉장히 가파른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오르막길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 또 급한 내리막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해서 강도가 자주 출몰하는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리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익숙하죠. 왜냐하면 여호수아에 등장하는 지명이기 때문입니다. 난공불락의 성이었고, 그런데 훗날 하나님의 은혜로 여리고가 무너지잖아요. 자, 그런데 여호수아 6장 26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누구든지 그 무너진 여리고를 재건하면 저주받을 것이라는 예언이 여호수아 6장 26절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열왕기상 16장 34절에서 보면 이 베델 사람 히엘이 이 말씀을 어깁니다. 그래서 그 저주의 예언대로 나중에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 여리고는 어찌 보면 저주받은 땅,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는 땅, 예루살렘 외곽의 그런 소외된 땅이었습니다. 저주받은 땅인 거죠. 자, 그런데 이 저주받은 땅에 지금 예수님이 의도를 가지고 들어가세요. 자, 46절을 다시 유심히 볼게요. 자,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들어가시죠. 자, 그런데 그 이후 말씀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in and out을 하는 것입니다. 들어갔다가 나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어찌 보면 굉장히 바쁜 시점인데 뭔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나오시는 거죠. 만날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만날 사람을 통해서 제자들과 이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여리고에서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실 때 누군가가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는데, 46절에 보면 자, 여리고에서 막 나가실 때 이제 나가는 겁니다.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얼마나 비참해요. 앞이 보이지 않는데 구걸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서 예수님이 이제 들어왔다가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면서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디매오가 누구인지 조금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이 바디매오는 다음 것에 보면 46절에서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이에요. 여러분, 이 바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 있냐면 뭐뭐의 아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그냥 말 그대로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바나바 있죠. 사도행전에 나오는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요셉입니다. 그런데 그가 워낙 사람들을 잘 격려하다 보니까 격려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죠. Son of Encouragement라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별명이에요. 그러니까 바가 뭐뭐의 아들, 나바는 격려, 격려의 아들. 즉 바라는 단어는 뭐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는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 그저 누구네 집 아들내미 정도로 부르는, 누구네 집 아들 정도로 불리는 아무 존재감 없는, 마치 그 생가치료 행방불명에 나오는 가훈화시 같은 그런 존재감 없는 그런 자였죠. 그도 그렇게 이 바디매오는 맹인이자 거지였어요. 여러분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나오잖아요. 참 힘들었겠죠. 그리고 구걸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앉아있는 곳은 바로 길가였습니다. 왜요? 걸리적거리잖아요. 이 가운데 있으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구걸하는 데 있어서는 좋겠지만 자꾸 사람들이 저리가 저리가 라고 그런 식으로 했겠죠. 길가에 앉아 앞이 보이지 않은 채 구걸하는 인생이었는데 그가 예수님이 이 저주받은 땅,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이런 저주받은 땅에 살 수밖에 없는, 감히 예루살렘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아웃사이더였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오, 여기 오셨단 말이야? 오, 놀라워 라고 하면서 나가실 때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자, 47절을 볼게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요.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듣고 실제로 예수님을 부를 때는 나사렛 예수여라고 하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칩니다. 왜요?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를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아에게 자신의 아픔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요청을 한 거죠. 자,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48절에 사람들이 그를 꾸짖습니다. 어디 감히 지금 예수님께 온단 말이야? 저리가 저리가 라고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반응은 마가복음 10장 13절을 보겠습니다. 10장 13절에 보면, 자, 제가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어떻게 했죠? 13절에 꾸짖습니다. 제자들이 못 오게 해요. 어린아이를 거부합니다. 자, 그런데 17절을 볼게요. 10장 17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 마태복음 19장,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이 청년을 향해서 관리라고도 합니다. 관리. 그러니까 꽤 높은 직급의 부자 청년이었던 거죠. 자, 여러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자와 무리는 부자 청년은 안 막았지만 어린 아이와 그리고 맹인 거지는 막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이 지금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사람들이 거부했던 어린아이와 맹인 거지를 웰컴합니다. 웰컴해요. 저는 이런 예수님이 너무 좋습니다. 왜요? 이런 말씀을 보면, 아, 나 같은 비천한 인생도 예수님은 맞아주시는 분이구나. 이런 게 느껴지니까 너무 좋아요. 어떤 세상적인 조건으로 보지 않고 세상적으로 비천한 존재까지도 아무 조건 없이 품어주시는 분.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따르는 예수님이, 내가 증거하는 예수님이 그러한 분이란 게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도 혹여나 이 당시 제자들과 무리들처럼 어린아이와 맹인 거지는 웰컴하지 않는 그런 자가 아닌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자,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맹인 거지를 웰컴을 하자. 자, 50절에 이 바디매오가, 자, 바디매오의 반응을 볼게요. 자, 10장 50절입니다. 바디매오가 이렇게 반응하죠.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그리고 나중에 51절 52절에서 보면 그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그런데 어디서 따르냐면 52절 마지막 부분 보세요. 예수를 길에서 따릅니다. 길에서 따르는 자가 돼요. 자, 그런데 이 겉옷이라는 단어를 볼게요. 자, 겉옷은 우리가 흔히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입는 그런 겉옷이 아니에요. 그런 겉옷이 아니라 이 겉옷은 덮는 겉옷입니다. 이 당시 이제 고대 근동은 저도 실제로 이제 이쪽 이집트 지역을, 물론 이집트와 이스라엘 조금 떨어져 있지만 비슷한 지역이잖아요. 낮에는 매우 더운데 밤에는 정말 춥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구걸하고 길에서 자는 이 맹인 거지에게 있어서 겉옷은 일종의 슬리핑 백이에요. 전부입니다. 그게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전부인 슬리핑 백 겉옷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맹인 거지는 소유 하나 정도를 버린 게 아니라 생명과 관련된 전부를 버리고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앞선 부자 청년은 어땠죠? 재물에 대한 근심 때문에, 염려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부자를 웰컴했죠. 사람들이 웰컴했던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지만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꾸짖었던 맹인 거지는 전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볼게요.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10장인데 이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직전입니다. 자, 이곳에서 지금 제자들과 부자 청년 그리고 어린아이와 맹인이자 거지인 바디매오가 대비됩니다.
제자들은 부자 청년을 환대하면서 여전히 예수님 옆에 영광스러운 자리만 탐하고 있죠. 그러나 어린아이와 같은 이 맹인 거지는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고 야고보와 요한처럼 어떤 자리를 탐하지 않고요. 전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려고 지금 가는 마지막 길 장면에서 가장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존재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가장 옆에 있었던, 오래 있었던 제자들도 아니요. 구약을 통째로 외웠다라고 자부했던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도 아니고 맹인 거지 바디매오다. 너희는 그들보다 못하다. 가장 지금 큰 자, 위대한 자는 주님을 의지한, 아무것도 없어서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바디매오가 가장 큰 자이며 가장 복된 인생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기에 단순하게 예수님을 믿고 길 위에서 따른 바디매오가 가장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는요, 너무 비천해요. 이름도 불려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다는 것은 소외된 인생이잖아요. 저도 누군가 갑자기 성희야 이렇게 불러주면 어떨 때는 눈물이 나요. 아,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나를 알고 있구나. 근데 이 바디매오는 이름조차 불려지지 않는 그런 비천한 존재였고요. 앞이 보이지 않고 구걸할 수밖에 없는 비천한 인생이었지만, 그러나 그래서 의지할 게 없어서 주님을 의지하죠. 그리고 단순하게 주님을 따릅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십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가장 복된 인생일까요? 너무 역설적이죠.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가장 복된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 앞에 우리를 돌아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나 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혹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뭐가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겸허히 말씀을 토대로 돌아보며 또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천한 인생, 비루한 인생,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가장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자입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존재인가? 이 질문 앞에 마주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